십 년 전에 갑자기 남편이 사고사로 먼저 하늘나라를 갔어요. 대학교 졸업하고 직장을 가서 생활비를 도와줘서 생활을 잘했어요.
언제부터 내가 책임져야 되고 그런 생각을 언제부터 좀 한 것 같아요?
아빠가 돌아가시던 날 만나는 사람마다 다 저한테 너가 아빠 역할까지 해야 된다 는 말을 정말 한 명도 토씨도 안 빼놓고 다 똑같이 하셨어요.
아,
그때부터.
제가 만약에 아버지라면 너 재미있게 써라. 너 옷 사고 싶은 거 사고.
걸어봐요. 착하고 예쁜 사람 웃어보아요. 이제 더 이상 슬퍼하지 말아요. 내 사랑
하고 싶은 거 해라. 아빠가 한없이 미안하다. 아버지가 그러셨겠죠.
저 하늘이 저 바다처럼.